자, 대동 트랙터 씨케이 삼오공 엔진오일 한번 교환해 보겠습니다. 요거는 보통 저희는 한 이백 시간, 백오십 시간에 이백 시간 그렇게 쓰고 교환하는데요. 뭐 받을 거 하고 필터렌지, 그리고 오일 드레인 볼트 푸는 거랑 에어크리너, 오일 필터, 엔진오일 이렇게 해서 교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먼저 본네트를 열고요. 일단 벗겨낼게요. 옆에 요게 브란자 쪽에 항상 요게 요 주황색으로 되어 있는 것도 있고 뭐 검정색으로 되어 있는 것도 있는데 요가 오일 주입구예요. 브란자 쪽에 오일 주입하는 오일 주입구가 있을 때마다 웬만하면 다 있습니다. 이쪽으로 주입하시면 돼요. 오일은 오일 드레인 볼트인데요. 중간에 샤프트 축이 하나 지나가기 때문에 오일 드레인 볼트가 양쪽으로 한 개씩 있습니다. 둘 다 다 풀으셔야 돼요. 둘 다 다 풀어야지 나오지 한쪽만 풀면 안 돼요. 자, 반대편에도 같이 풀어주시면 돼요. 자, 오일이 다 거의 다 나왔으니까 이제 드레인 볼트를 쪼겠습니다. 적당하게, 너무 세게 쪼아도 안 되고, 예. 적당하게 쪼고요. 자, 오일 필터는 요거는 브란자 밑에, 브란자 펌프 밑에 있네요. 예. 오일 필터 풀 때도 밑에 오일이 흐르니까 밑에 오일 받는 거 받쳐주시고. 자, 이천십삼 시간. 자, 날짜가 시월, 시월 십일일 이천, 아니다, 아니다, 지우고 이천십삼 시간. 네, 필터에다 이렇게 체크를 해 놓으면 잊어버리지도 않고 쉽게 제 시간 되면 알 수 있겠죠. 오일링 고무에 엔진오일을 네, 좀 바릅니다. 고무가 씹히지 않게.
적당하게 쪼아주시고, 자, 플란자 옆에 보면 오일 주입구가 있으니까 굳이 rocker arm 위쪽에도 있긴 있는데 굳이 rocker arm 쪽으로 넣을 필요가 없어요. 이거 의외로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서 막 힘들게 rocker arm 뚜껑 열어서 잘 들어가지도 않는데 그렇게 넣으시는 분들 많으니까 플란자 옆에 이런 마개가 있으니까 여기로 오일을 주입하시면 됩니다. 자, 오일은 이게 육 리터 통인데 육 리터가 다 안 들어갈 것 같아요. 한 오 점 오 리터 정도 넣으면 맞습니다. 빼고, 자, 오일이 얼마 들어갔는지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들어갔는데 정확히 풀선에 딱 맞춰져 있어요. 닦아 볼게요. 음, 여기가 정확히 풀선인데 정확히 풀선입니다. <clears throat> 음, 오일은 오 점 오 리터 정도 넣으면 될 것 같고요. 여기서 이제 시동 걸면 오일 필터로 조금 들어가니까 뭐 거의 뭐 정량이라고 볼 수 있어요. 자, 에어클리너인데요. 에어클리너는 굳이 많이 지저분하지 않으면 뭐 에어클리너 뭐 에어로 불어가, 불어서 써도 되는데 저희는 뭐 정기적으로 갈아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갈겠습니다. 두 개. 이것도 기존에 쓰던 것도 그렇게 많이 더럽진 않은데 이렇게 새카맣게 변해요. 네, 먼지 때문에. 자, 기존에 새 거 그대로 꼭 꼽을게요. 홈에 맞춰서 넣어주시고 고리 세 개 걸고, 여기 시동을 걸었을 때 조금 있으면 오일 경고등이 꺼져야 돼요.
네, 처음에 시동을 걸 때 오일 경고등이 들어왔는데 이제 오일 경고등이 금방 사라지죠. 이제 오일 빨아 당기면서 오일이 순환되고 있으니까 정상적으로 계기판에서 사라집니다. 그러면 오일 교환 끝.